제가 해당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었다면 어떤 선생님들이 이걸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전문적으로 설명해 주셨다면 저는 이 영상을 찍지 않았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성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여기까지 막 뜨거운 무언가가 차올라서 지금 집으로 우리 실장님을 불렀어요. 사실은 지금 연휴 기간이라서 제가 댓글을 막 달다가 이 얘기는 진짜 너무너무 나누고 싶다 싶어서 지금 밖에 나와서 거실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질의응답을 7만, 요번 달까지 하면 한 4천 건? 3, 4천 건까지일 거예요. 그렇게 누적해서 여러분과 질의응답을 했어요. 게시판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왜 강의를 듣고 문제를 푸는데 문제가 안 풀리나요? 이것의 함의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OT를 안 들으셨다. 제가 OT에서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문제를 풀지 마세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유와 그리고 향후의 일정까지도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그 OT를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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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다면 지금 이 질문을 하시는 게 그러실 수 있죠. 자, 그리고 그 질문의 내면에는 이런 거 아닐까요? 왜 문제가 안 풀리죠? 뭐가 잘못된 게 아닐까요? 라는 속뜻과 그럼 도대체 문제를 언제 풀어야 되는 겁니까? 라는 두 번째 함의를 포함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여러분에게 눈 똑바로 쳐다보면서 해당 이야기를 드립니다. 문제풀이를 하지 말라는 이유. 자, 여기서 우리가 영어 공부와 공시 영어가 다름을 먼저 인정하셔야 돼요. 자, 이 얘기는 구체적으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영어 공부가 여기까지라면 공시 영어는 여기입니다. 즉, 영어 공부부터 공시 영어까지 쭉 한 번에 훅 뚫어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여기 하고 그리고 이 다음 단계를 거치시게 되는 거죠. 그 구체적인 예시로 저는 이렇다 저렇다가 아니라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영어를 전문으로 하는 수험 강사가 진행하는 채널에서 제대로 팩트에 기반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해당 영상이 실제로 다른 어떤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라와 있었다면 어떤 선생님들이 이걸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전문적으로 설명해 주셨다면 저는 이 영상을 찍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그 영상을 그냥 링크를 달아드린다거나 보세요. 그리고 또 숙지되어져 있는 상식이라면 저는 이걸 안 찍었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만 해야만 했었을까? 제가 오죽했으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저희 카페에 가면은 저희 기출 전시관이라고 있어요. 그럼 그 기출 전시관에서 저도 방금 다운로드 받아서 거기다 해놨는데요. 자, 따끈따끈한 신상 문제입니다. 2020 국가직 9급. 자, 문제 5번 문제입니다. 가책형 어법상 옳은 것은 1번의 출제 포인트는 샵 비교급, 그리고 those, 자, 대명사입니다. 두 번째는요, when이라는 시간 조건의 부사절, 그리고 lie라는 동사, 자타 동사 포인트 되겠습니다. 3번 같은 경우에는요, the 플러스 형용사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관사 또는 형용사 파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be related to라는 숙어와 how much라는 부분에서 how가 much를 꾸며주는 의문 부사라는 점, 그리고 간접 의문문 어순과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to의 목적어로서 간접 의문을 쓸 수 있다는 포인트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 따단딴 포인트 너무 많죠. 여러분이 품사를 배우시고 품사 문제를 푼다라는 건 품사에 관련된 정보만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죠. 그런데 실전 문제는 이러하듯이 모든 영역에 해당되는 문제들이 다 섞여 있다는 거죠. 고로 여러분들이 기본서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기본서 내용이 들어가고 간단한 OX 문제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단원별 문제. 단원별 문제. 아니, 단원을 배우고 나서 단원 문제를 푸는데 왜 안 풀리는 겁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다시 반문할게요. 지금 여러분 이 문제 있죠? 이 문제 어디에 배열하면 될까요? 비교급이요? 대명사요? 간접 의문문 파트요? 어디다 얘를 배열하면 될까요? 모든 곳에 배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처음부터 정답이 4번이라는 걸 알고 접근을 하신다면 대명사 또는 간접 의문문 어순만 알면 되지만 실제로 정답이 4번이라는 걸 모른다면 비교급도, 그리고 관사도, 그리고 시간 조건의 부사절도 알고 계셔야지 해당 문제에서 점수를 딱 5점을 맞꾼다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왜 문제풀이가 안 되나요? 여러분이 잘못하신 건 아무것도 없고 아직 그 파트까지 배우시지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단원이 끝날 때마다 문제를 직접 푸시는, 실전 문제를 푸시는 것이 아니라 준비되어지는 해당 영역의 연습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죠. 각각의 여러분들이 따르시고 계시는 선생님의 엑서사이즈 문제들을 그 단원별로 푸시는 거죠. 기출문제가 아니라요. 두 번째, 그러면 기출문제 풀이는 언제 하면 좋겠습니까? 기출문제 풀이는 1회독이 마무리되시면 시작하시면 됩니다. 1회독이라 함은 품사부터 시작해서 일치 강조에 해당되는 교재 한 번이 돌아가는 걸 1회독이라고 합니다. 두 번 돌아가면 2회독, 세 번 돌아가면 3회독이죠. 1회독이 마무리된 시점에서 문제풀이 들어가십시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거 궁금하실 수 있죠. 제가 1회독에서 아직 공부가 충분히 된 것 같지 않은데요. 그러면 저는 문제풀이 더 나중에 할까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주시는데요.
1회독이 끝났다면 도전하십시오. 1회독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한다는 건 미완입니다. 1회독이 끝났는데 내가 공부가 아직 덜 됐다. 그러면 비교급 펼쳐보셔야 되겠죠. 비교급 읽어봤는데도 모른다면 해당 강의 같이 보셔야 되겠죠. 자, 대명사판 한번 읽어보셔야 되겠죠. 시간 조건의 부사절 한번 보셔야 되겠죠. 하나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지금 태그로 걸렸던 모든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과정. 그게 다시 회독을 반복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처음에 1회독만큼은 한번 쫙 어디에 어떤 내용이 있구나, 내가 이걸 배웠구나 안 배웠구나 정도만 정확히 분석하실 수 있으시면, 그러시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문제풀이 진행하십시오. 진행하시면서 부족한 부분을 메꾸시면 되는 거죠. 누구는 1분에 푸는데 저는 한 문제 푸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걸리셔야죠. 그게 안 걸리면 수험 기간이 길어집니다. 시험장에서 찾아보실 텐가요? 아니죠. 어휘만 마킹하는 그 순간에는 여러분이 머릿속에 품고 가신 그 내용으로만 마킹을 하셔야 됩니다. 고로 1회독이 마무리되는 시점, 그 시점에서는 문제풀이 진행하십시오. 그 전까지는 넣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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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두시고 1회독이 끝나는 시점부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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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풀이로 들어오셔서 다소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각각의 태그들이 어디 있었는지 확인해 가시면서 문제를 푸는 것들이죠. 여러분, 유튜브에 영상들 중에 그런 영상들이 많아요. 무조건 기출문제부터 먼저 풀어라. 기출문제부터 먼저 풀어서 진행이 가능한 과목들은 우리말로 되어 있는 과목이에요. 그런데 영어는 우리말 자체가 아닙니다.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읽는 방법이 먼저, 그리고 문제를 푸는 기술이 그 이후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모든 공부 방법이 영어에도 적용된다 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치 있는 정보, 믿고 보실 수 있는 컨텐츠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 관련된 모든 것, 기출에 관련된 모든 것, 화요일, 금요일 여러분들 성정혜 Station에서 뵐게요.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자, 화요일, 금요일에 뵙겠습니다. 성정이었습니다.